안녕하세요. 노란신호등입니다. 영상에 먼저 앞서 제가 블로그만 운영하다가 유튜브 채널을 만든 지 2달여 만에 구독자를 1000명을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은 제 모든 부분이 부족하고 미흡하지만 저를 관심 있어 해주시고 소박하지만 힘있는 저의 분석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실력, 노력, 진심은 언젠가는 통한다는 것을 믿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앞으로 더 열심히 분석하고 노력하는 노란 신호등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코스맥스, 에코마케팅, 하이즈항공입니다. 앞으로 이 종목들의 주가가 어떻게 변동이 될지, 가치는 또 어떻게 평가될지, 눌림목 매매나 차트 매매, 또 아니면은 보조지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싶으시면 구독 눌러주시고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하나 말씀드릴 게, 댓글에 보시면 해당 종목 영상이나 다른 종목들도 같이 공부하시는 공부방이 있으니까요. 댓글 참조하셔서 오픈 톡방을 참여하셔서 같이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코스맥스 일봉 차트부터 볼게요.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화학계통인데 워낙 뭐 우량주죠. 우량주고 뭐 주가도 워낙 단단한 종목이고, 이제 이 종목을 관심 있게 보는 이유가 저점에서 저점을 이렇게 상승하면서 올라가 저점을 내리지 않고 상승을 하고 있고, 예전에 61선에서 지지했었던 이 자리에서 어제 지지를 하면서 양봉을 만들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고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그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고 조정을 할 때는 매도 거래량이 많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OBV 선을 보시면 M파동을 만들고 W자 패턴을 만들면서 계속 매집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윗꼬리를 만들고 있고요. RSI 선을 보셔도 M파동이나 W자 패턴을 만들면서 주가를 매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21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이렇게 나왔죠. 거래량을 받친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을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주봉을 보셔도 주가는 이렇게 상승을 하였고, 주가는 이제 바닥권에서 예전에 의미있게 돌파했었던 이 라인이죠. 의미있게 돌파했었던 이 라인을 지지하고 있고, 똑같이 OBV선이나 RSI선도 M파동을 만들고 W자 패턴을 만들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월봉 차트를 보셔도 제가 말씀드렸던 61선이 지지하는 양봉을 만들고 M파동을 만들면서 RSI에서 M파동을 만들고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 고점보다는 주가가 40% 정도 빠진 모습이죠. 이렇게 보시면 40.2% 정도 빠졌는데 한 번 더 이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거나 아니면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에코마케팅입니다. 이 종목은 예전에 32,500원까지 갔던 종목인데요. 1월경에 32,500원경에 갔었고 지금은 그때 의미 있는 거래량이 나오면서 돌파했었던 자리를 저항을 하면서 조정을 하고 있는데 박스권을 만들고 있죠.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 박스권에서 저점을 계속 높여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21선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윗꼬리 아랫꼬리 달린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리고 눌림목을 만들었죠. 여기 OBV선 눌림목을 만들었고 RSI도 M파동을 만들면서 주가를 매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요. 주봉으로 보시면 의미있게 돌파했었던 이 라인을 지금 지지를 하면서 W자 패턴을 찍었죠. 이렇게 박스를 W자 패턴을 찍었기 때문에 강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고, RSI 선에서 보셔도 M파동을 만들면서 주가는 중장기로 보셨을 때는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셔도 21선을 계속 지지하는 모습을 보면서 양봉을 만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는 거고, 여기서 보시면 제가 매집 구간이라고 말씀드리는 이 박스권에서 계속 M파동을 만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는 이유가 이런 거죠. 그리고 월봉을 보시면 이렇게 주가는 우상향하고 있는데 RSI도 M파동을 만들고 있고, 그러므로 이 종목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 종목은 하이즈항공인데요. 이 종목도 좀 관심 있게 보이죠. 제가 대한항공을 3주 전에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수익률이 20%가 넘었는데 항공 쪽에 이제 제가 관심을 가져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종목도 보시면 예전에 의미 있게 1월 달에 이제 여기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는 5,880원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주가가 조정을 하는데 그 안에서 박스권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죠. 횡보가 길면 제가 주가는 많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W자 패턴을 만들면서 쌍바닥을 지지하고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윗꼬리를 많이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이제 매집 구간이다라고 예측을 하는 부분이고, OBV선이나 RSI를 보셔도 계속 M파동을 만들면서 주식을 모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셔도 의미있게 돌파했었던 이 라인 밑꼬리 달린 매집봉을 계속 만들면서 똑같이 주가는 평행을 하는데 RSI 매수세는 예전보다 높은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을 하고 있으면서 매수세 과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도 주가는 상승하지 못했다? 그럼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예측할 수 있죠. 그리고 OBV 거래량도 보시면 시그널선보다는 계속 더 많지만 상승을 못하였기 때문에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월봉을 보셔도 의미있게 돌파했던 라인을 계속 저항을 하면서 지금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저항을 하고 있는데 돌파하려는 거래량이 들어왔었죠. 근데 주가는 상승하지 못하고 계속 같은 자리에 5,100원 돈에서 머물고 있다. 그럼 누군가 주가를 모으고 있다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평행하고 있는데 RSI 매수세는 계속 우상승하고 있다. 그러면 누군가 주가를 모으고 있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올렸는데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